안녕하세요. 저는 음악인류학자 김정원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한국말로 이렇게 어떤 얘기를 하려니 조금 어색한데요. 열심히 해볼게요. 왜냐하면 저는 지금 현재 서울시내대학교에서 외국인 학생들을 상대로 음, 케이팝과 한국 대중문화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영어로만 계속 학생들을 대하다 보니까 한국말로 강의를 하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 좀 어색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은 제가 음악 인류학자라고 했는데 어, 도대체 이 음악 인류학자는 왜 케이팝을 연구하고 또 팬덤을 연구하는지 그에 대해 오늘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음악 인류학이 뭔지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저 두 사진이 이제 음악 인류학이라는 것에 이제 전통적인 음악 인류학을 보여주는 사진이에요. 근데 사실 저는 어, 음대를 나왔습니다. 바이올린을 전공을 했었는데요. 그리고 음악 인류학으로 전공을 바꾼 케이스인데 처음엔 제가 음악 인류학을 전공할 생각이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음악 인류학에 대해서 저는 좀 공포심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음악 인류학을 연구를 하려면 전기가 나오지 않는 곳에 가서 제가 말이 안 통하는 사람들을 상대로 그 사람들의 음악을 연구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음악 인류학자가 되려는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계기는 바로 전통적인 음악 인류학의 때문인데요. 저 사진, 제가 이제 사진이 여기 보이실 텐데 저 인디언, 인디언 앞에 여성 학자가 앉아 계시죠? 그 분이 이제 그 축음기를 가지고 인디언 분의 그 이제 노래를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저게 이제 음악 인류학의 전통적인 음악 인류학을 아주 잘 보여주는 사진이에요. 사실 이 세계 시민 포럼에 왜 제가 초대됐을까, 음, 연사로 왜 초대됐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저의 제가 하는 학문, 음악 인류학만큼 이 세계 시민과 관계 있는 학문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부끄러운 얘기지만 세계 시민과 관련이 있지만 시작은 세계 식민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인디언 사진이 가장 잘 보여주고 있어요. 예전에 전통적이고 좀 반성해야 할 어, 음악 인류학을 가장 잘 보여주는 사진인데요. 아시다시피 음, 미국은, 미국은 아메리칸 인디언들, 원주민들이라고 하죠. 원주민들이 살던 땅에 백인들이 들어가서 그 땅을 점령하고 세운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제 세계 식민, 시민이 아닌 식민과 관련이 있다고 했던 것인데요. 이 제국주의자들이 식민지를 개척하려고 신대륙에 들어갔을 때 거기서 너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죠. 그리고 그 새로운 사람들을 연구를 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인류학의 시작이에요. 그리고 음악 인류학은 그 새로운 사람들, 식민지에 살고 있던 새로운 사람들이 연주하거나 노래하는 음악, 그것을 연구하기 위해 발달한 음, 학문이 바로 음악 인류학이에요. 그래서 그 인디언 사진 옆에 보시면은 한국 사진이 있죠. 한국 이제 풍물놀이 하시는 분들 사진이 있는데, 전통적으로 음악 인류학자들이 단골로 좋아했던 한국을 연구하는 음악 인류학자다 하면 어, 단골 소재가 됐던 게 바로 저렇게 풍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악 인류학자가 되기를 꺼려했었어요. 왜냐하면 풍물 연구하려면 시골 가야 되잖아요. 저는 시골에 어떤 제가 살던 도회지가 아닌 시골에 어떤 것도 좀 불편했고, 또 말 안 통하는 나라 가서 생활하는 것도 불편, 불편했고, 그러나 어, 그것은 이제 전통적이었던 것이고 어, 편견이었던 것이고, 이제 그것이 바뀌어서 많은 반성과 어떤 그런 반성하는 태도들을 통해서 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식민지에, 식민지의 음악을 연구하기 위해서 발달한 음악 인류학이지만, 현재 음악 인류학은 문화로서의 음악을 연구하는 학문이에요. 그래서 어떤 작품, 특정한 작품으로서의 음악이라기보다 문화로서의 음악, 그리고 나아가 사람이 행하는 행동으로서의 음악을 연구하는 것이 바로 음악 인류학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이제 바뀌었다고 했죠, 상황이. 그래서 이제 어디까지 바뀌었냐면요. 예, 이제 사진이 보이실 텐데, 어, 오케스트라 사진이 보여요. 그리고 그 아래는 음, 케이팝 아이돌의 사진도 보입니다. 어, 이 오케스트라라는 거는 서양, 서양의 고전음악이죠. 근데 사실 서양의 고전음악은 음악 인류학이 어, 다루는 소재가 되지 않았었어요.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저, 우리와는 다른 종족 혹은 우리와는 다른 민족의 음악을 연구하는 것이 음악 인류학이었지, 음, 서양의, 서양의 음악 인류학자들은 자기네들의 음악인 고전, 서양 고전 음악은 절대로 음악 인류학의 대상으로 음, 삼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이제 여러 반성을 거치고 또 시대가 변하다 보니 저렇게 어, 서양의 고전 음악까지도, 서양의 음악, 고전 음악까지도 음악, 음악 인류학이 다루는 대상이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좀 사실 이렇게 뭐 시골의 음악이라든가 어떤 뭐 그런 음악들, 포크라고 하죠. 그런 포크를 진짜 뭐라고 한국말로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 민속? 어, 그런 음악들을 보통 음악 인류학이 연구를 했었는데요. 이제는 도시의 음악. 그래서 뭐 예를 들자면 이제 케이팝이 될 수 있겠죠. 케이팝은 정말로 정말로 세계화의 산물이고, 그러니까 사실 음악 양식적으로 보자면 케이팝에서 어떤 전통적인 음악의 요소는 찾아볼 수가 없잖아요. 민속이나. 그래서 어쨌든 저렇게 이제 서양의 고전 음악을 연구하는 오케스트라라든가 아니면은 그 아래에 있는 어, 아이돌 사진이 있는데 케이팝까지도 음악 인류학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말씀드렸다시피 음악 인류학은 현재 많은 반성을 거치고 그리고 그 연구 분야가 점차 넓어지고 있기 때문이고, 중요한 건 문화로서의 음악 그리고 사람이 행하는 행위로서의 음악을 연구하는 것이 바로 음악 인류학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제가 왜 이제 케이팝과 팬덤까지 연구를 하는 음악 인류학자가 되었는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아까 잠깐 언급하였지만 저는 음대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이올린을 전공을 했었고 그리고 음악 인류학으로 전공을 바꿨습니다. 근데 바이올린을 전공하는 동안 저는 사실 많이 바이올린 선생님과 부모님께 많이 혼났었어요. 왜 혼났냐면 가요 듣는다고요. 그래서 사실 가요를 듣는 게 제가 잘못한 일은 아닌데 왜 그분들은 가요를 듣는 저를 혼냈을까요? 이게 바로 음악 인류학자들이 하는 연구인데요. 그분들이 보시기에 음악은 서양 고전 음악, 클래식이라고 하는 서양 고전 음악만이 음악인 거예요. 근데 바이올린을 전공한다는 아이가 서양 고전 음악이 아닌 다른 음악을 듣고 그냥 듣기만 하나요? 저 친구들하고 몰려다니면서 콘서트도 다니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게 너무 싫으셨던 거죠. 바이올린 선생님이나 부모님이 보기에 저거는 용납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용납할 수 없는 문화였던 거죠. 문화라는 표현을 제가 썼는데요. 용납할 수 없는 행위였던 거죠. 그래서 제가 그렇게 가요를 듣고 이랬던 걸 싫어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어, 음악 인류학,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문화로서의 음악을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하였잖아요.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 문화라는 말을 설명하기가 가장 힘들어요. 그러니까 문화는 이게 저 아주 좁은 의미로 생각할 적에 어떤 예술 작품 이런 걸 생각하시기 쉬운데 문화는 정말 포괄적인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사람의 삶의 방식이나 어떤 사고 방식, 가치관, 정체성 이런 걸 모두 아우르는 개념이 문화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팬덤 연구까지 음악 문화로서의 음악을 연구하는, 그 중에서도 케이팝이라는 음악 문화, 그리고 또 케이팝을 이루는 문화 중에서도 가장 어떤 핵심을 이룬다고나 할까요? 그런 팬덤을 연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요를 듣는 걸 싫어하셨던 어떤 바이올린 선생님이나 부모님과 갈등을 빚으면서, 갈등을 빚으면서 제가 제 자신을 어떻게 보면 좀 미워하기도 했고, 아니면은 부모님을 원망하기도 했고 바이올린 선생님을 원망하기도 했었는데, 거기서 저는 아, 이렇게 제가 제 자신을 조금 혐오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다른 분들과 갈등을, 갈등이 있는 요소를 예, 좀 저는 제 연구를 통해, 특히 팬덤 연구를 통해 어, 해소를 해보고자 하였어요. 예, 그래서 이제 두 사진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위에 사진은요, 어, 제가 이천십육 년 이월에 어, 현장 연구로 갔었던 케이팝 그 아이돌 그룹 인피니트의 공연이고요. 그때 사진이고요. 제가 찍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사진은 뉴욕타임즈에 실렸던 사진이에요. 어, 뉴욕타임즈에서 어, 내보낸 사진을 보면은 허, 한국 사람이 아니죠. 외국인들이 케이팝을 들으면서 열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케이팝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음악 양식적으로도 굉장히 세계화되어 있지만 특히 팬덤 연구를 하다 보면 이렇게 세계화된 현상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케이팝은 제가 되게 좋아하는 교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음, 어떤 단순한 아이돌이 공연하는 단순한 장르라든가 스타일이 아니라 어, 한국과 세계를 통틀어 굉장히 복합적이고 포괄적인 문화 현상이다라고 하세요. 근데 저는 그것을 케이팝 팬덤에도 적용을 시킵니다. 케이팝 팬덤은요, 음, 전 세계적으로 어, 사진에서도 보시다시피 한국뿐 아니라 제가 찍은 한국에서의 콘서트뿐 아니라 외국에서도 콘서트가 열리죠. 지금은 코로나라서 좀 그게 많이 제한되긴 하지만요. 어, 한국뿐 아니라 세계적인, 세계적인 문화현상이자 사람들이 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문화현상이자 그리고 사회현상이자 정치적인 현상이라고 저는 케이팝을 정의를 하고, 그리고 저는 그것을 연구를 합니다. 저, 저, 저 또한 케이팝 팬덤의 한 일원이고요.
아시다시피 올해 그 Black Lives Matter라고 해서 미국에서 어떤 그 흑인의 삶과 관련해서 큰 운동이 있었죠. 그때 케이팝 팬들이 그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경찰들을 따돌리기 위해서 소셜 미디어에서 뭐 케이팝 비디오를 공유한다든지, 뭐 어쨌든 이렇게 저도 속해 있고 세계 시민들도 함께하는 이런 굉장히, 그리고 함께 만들어가고 함께 실천하고 함께 반성하는 팬덤. 이게 바로 음악 인류학자가 해야 될 가장 좀 잘 어울리는 분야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음악 인류학자는 인디언이나 풍물, 한국의 풍물을 연구하는 학자에 머물지 않고 이제 서양 클래식 음악이나 저처럼 케이팝, 케이팝에서도 팬덤을 연구하는 그런 데까지 나아간 게 음악 인류학이고, 저는 이 저희가 공부하는 인류학, 음악 인류학이 바로 세계 시민의 개념과 아주 가장 잘 어울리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제 강연을 들어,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listening. Um, danke schön. Merci. Terima kasih. Arigato. 고맙습니다.